아, 내가 달고 다니던 게 이 모든 게 붓기였구나 완전 믿게 돼버린 붓기 관리템인데 진짜 내 피부를 위한 디바이스. 이 한 끗 차이가 뭔가 인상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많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방금 깨끗하게 만든 얼굴에 다시 세균 범벅을 만드는 사태가 일어나는 거죠. 정말 두피가 약간 건강해졌다고 느끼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body도 slow aging한 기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듯이 야금야금 예뻐지는 꿀팁, 꿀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곧 서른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인지라 요즘 관리에 대한 필요성을 정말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람은 정말 관리를 하는 만큼 티가 나는 것 같아서 관리가 이렇게나 중요했지 새삼 느끼게 되고 있어요. 오늘은 뭐 꿀팁, 꿀템 여러 가지 뭐 먹는 것도 있고 바르는 것도 디바이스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go. 첫 번째는 제품인데 이거 아는 분들은 당연히 아실 법한 제품이에요. 페이스 티슈입니다. 이건 제가 쿠팡에서 지금까지 꾸준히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페이스 티슈인데 클렌징할 때 페이스 티슈를 사용해도 되고 특히 세수하고 나서 수건이나 휴지로 얼굴을 닦기보다는 이 페이스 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주는 게 더 위생적이거든요. 우리가 화장실에서 쓰는 수건이 있잖아요. 화장실에 걸려있다 보면 습기를 머금게 되고 거기서 세균이 진짜 진짜 많이 번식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로 얼굴을 닦아주면 방금 깨끗하게 만든 얼굴에 다시 세균 범벅을 만드는 사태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이 페이스 티슈는 한 장씩 이렇게 뽑아서 쓰는 건데 이게 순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닿을 때도 자극 없이 사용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뽑고 나면 이 위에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쓰기 전에 그냥 이렇게 안으로 다시 밀어 놔주는 편이에요. 저는 약간의 뭔가 먼지도 안 쌓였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해주고 있어요. 또 다르게 쓰는 저만의 꿀팁이 있거든요. 이제 자기 전에 씻고 스킨케어 다 하고 베개에 누울 때 얼굴을 이렇게 돌리기 되게 찝찝한 적 없으세요? 얼굴에 바른 스킨케어가 베개에 묻는 거는 물론이고 베개에 있는 먼지가 내 얼굴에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페이스 티슈 한 장을 제가 자주 옆으로 눕는 방향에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베니까 한결 청결한 느낌이 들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얇다 보니까 수건처럼 결이 느껴지지 않아서 배김도 없고 그냥 내 베개 위에 약간 부드러운 면 하나 깐 것처럼 이렇게 편하게 잘 수가 있는 거죠. 이 한 장으로 베개 커버도 잘 오염되지 않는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붓기 관리인데요. 사실 저는 붓기라는 단어를 뭐 짠 거 먹고 잤을 때나 울어서 눈이 부었을 때나 딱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붓기에 좋다는 아이템을 먹고 나서 아, 내가 달고 다니던 게 이 모든 게 붓기였구나 하면서 느끼게 된 일이 있었거든요. 이 붓기를 빼지 않고 달고 다니면 이 몸의 순환이 저하되면서 지방이 더 잘 쌓이는 상태가 되고 지방 축적이 가속화되면서 셀룰라이트로 굳어버리는 거거든요. 즉 셀룰라이트 덩어리 같은 게 더덕더덕 붙어버리는 거죠.
이건 뉴트리의 판도라 브이트리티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뷰티 유튜버 제유 언니가 공동 개발로 만든 제품이에요. 어? 친구가 만들어서 뭐 홍보해주는 거 아니야? 저한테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고, 저는 친구가 만들었다고 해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나 나한테 필요 없을 것 같으면 사지도 않고 따로 막 홍보를 해주지도 않거든요. 근데 특히나 제유 언니랑 저의 그 뭔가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핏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언니한테 효과 좋은 게 저한테도 효과가 너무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보고 다 떨어진 채로 진짜 안절부절 하고 있다가 이번에 마켓 열었는데 또 다음 마켓이 언제일지 모르니까 그 열두 박스나 제일 큰 구상으로 질러버렸을 정도예요. 이 브이트리티의 주 원료가 적포도잎 추출물이라고 해요. 저도 적포도잎 추출물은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서양인들 민간요법 중에 아픈 다리 붓기 개선 용도로 많이 사용됐던 원료라고 해요. 또 찾아보니까 여기에 아르지닌이 들어있어서 신진대사를 순환시켜주고 그리고 칼륨이 체내에 있는 나트륨을 배출하는 걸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적포도잎 추출물로 붓기를 완화하고 아르지닌으로 신진대사를 순환시켜서 칼륨이 요걸 배출을 해주는 거죠. 제가 느낀 점을 얘기를 하자면 일단 맛은 포도 맛인데 그 폴라포 아이스크림 사면 그 제일 위에 보면 약간 폴라포 엑기스 같은 거 올라와 있는 거 알죠? 딱 그 맛이거든요. 딱 그 맛인데 아무래도 약간 그거보다는 슴슴하면서 끝에 살짝 턱 한가 싶다가 끝나는 그런 먹는데 부담 없는 포도 맛이고, 특히나 좀 짠 거 많이 먹었을 때 혹은 막 울었거나 몸이 좀 안 좋아서 막 많이 부었을 때 그럴 때는 하루에 한두 포씩 먹어주고, 진짜 심한 날은 저는 한 세 포까지 먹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위가 아프거나 몸에 뭔가 이상이 생기거나 하는 건 없어서 부담 없이 잘 먹어주고 있었어요. 제가 제일 효과를 많이 봤을 때는 아침 공복에 섭취했을 때가 효과가 제일 좋은 것 같았어요. 평소에 화장을 해도 어느 정도의 붓기는 남아가 있거든요. 근데 화장하는 동안 붓기가 싹 날아가는 느낌. 여기가 약간 쏙 붙는 느낌이 들어요. 완전 믿게 돼버린 붓기 관리템인데 저보다 효과를 더 잘 본 사람이 제 주위에 있거든요. 바로 제 남자친구인데, 제 남자친구가 약간 얼굴로 일하는 사람인데 전날 저희가 뭘 엄청 먹어가지고 진짜 빵빵하게 아침에 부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 브이트리티를 챙겨줬죠. 그래서 이걸 먹고 미팅을 갔는데 미팅 끝나고 하는 말이 와 근데 그 아침에 먹은 거 포도맛 그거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다고, 자기가 미팅하러 도착했는데 붓기가 싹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 후에는 진짜 부은 날에는 자기가 먼저 그 붓기 빼는 거 어딨냐고 포도맛 그거 이렇게 찾을 정도더라고요. 다음으로는 두피 관리인데요. 여러분, 두피 관리? 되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피부 관리하는 이 얼굴에서 두피까지 이어지잖아요. 두피도 우리의 소중한 피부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부터 관리가 시작돼야 얼굴도 더 리프팅 돼 보이고 여기 혈액순환도 잘 되면서 얼굴의 피부도 개선될 수 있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만큼 두피도 우리의 소중한 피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안티에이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는 이 두피 에센스가 있는데 클로란의 퀴닌 두피 세럼입니다. 요거 리뉴얼 전에 그 초록 색깔 뚜껑인가 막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그것도 두 통을 썼고요. 요것도 리뉴얼 된 걸로 사서 하나, 두 개, 여기 새 거 하나 더 있고, 이번 여름에 저도 두피가 좀 탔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한 달 반 간격으로 염색을 해주고 있는 사람으로서 가끔 하면서도 이 죄책감이 엄청 든단 말이에요. 두피가 안 좋을 텐데. 그래가지고 비오틴도 먹으면서 이 에센스를 뿌려가지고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뿌린 지 한 세 달 정도 됐는데 머리 빠지는 게 많이 줄어들었고요. 모근이 단단해진 느낌? 그 다음에 머리가 떡지는 느낌이 많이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머리에서 각질 일어나는 게 진짜 완전 많이 없어졌어요. 정말 두피가 약간 건강해졌다고 느끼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이게 퀴닌이랑 카페인 성분이 들어간 제품인데 이 퀴닌이랑 카페인이 모발 강화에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아시는 비오틴도 전 리뉴얼 제품에서 열 배나 더 들어갔다고 하고, 또 까무까무 열매 추출물이라고도 들어가 있다는데 이 모발 손상을 보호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머리를 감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르마를 타잖아요. 가르마에 칙칙칙, 또 여기 옆에 가르마 넣어서 칙칙칙, 또 옆에 가르마 넣어서 칙칙칙, 가르마를 다 쳐서 뿌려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거 머리 말리면 백 퍼센트 떡지겠다 했는데 진짜 하나도 떡 안 지고요. 심지어는 뭔가 머리를 말릴 때 은은하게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 탈모의 주 원인 중에 하나가 두피 열감인 거 아세요? 두피 열감이 많아지면 뭐 기름도 많이 나오고 두피가 물렁물렁해지면서 모근이 약해지고 그럼 또 머리도 많이 빠지고 그러다가 탈모가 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완전 방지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저는 이거를 쓰면서 약간 해주는 꿀팁이 있는데 이걸 다 뿌려주고 이런 식으로 손끝을 이용해서 머리를 엄청 마사지를 해주거든요. 두피도 마사지를 자꾸자꾸 해줘야지 이게 뭔가 tightening 되면서 이 두피 늘어짐 없이 얼굴이 탁탁 잡아주니까 얼굴도 덜 처지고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해서 이 두피까지도 관리를 해줘야 내 얼굴 관리의 연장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는 이 두피에서 내려와서 이 피부. 여러분 피부만 좋아도 반은 간다, 중간은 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사람을 볼 때 첫인상에서 어쩔 수 없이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게 피부인 것 같아요. 피부가 관리가 잘 돼 있으면 뭔가 사람이 깨끗해 보이고 좀 호감상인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저도 곧 삼십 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노화에 관심이 되게 많고 하던 대로 내 스킨케어를 해도 이제 피부에서는 부족하거나 먹지 않는 순간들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우리가 손으로 바르면 진짜 얼마 흡수가 되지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피부가 생각보다 두껍기 때문에 이 안쪽까지 넣어주는 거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또 요즘 많은 거 뷰티 디바이스들이 아주 시장에 판을 치고 있잖아요.
저도 뷰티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이 흡수력이나 효과를 좀 더 보고 있는 편인데 제 최근 영상에서도 몇 번 보셨을 요 닥터탱글의 하이퍼 부스터입니다. 요거는 뭐 윤곽, 발사 기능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내 피부를 완전 개선시켜줄 수 있는 기능만 컴팩트하게 넣어둔 제품이에요. 진짜 내 피부를 위한 디바이스. 이 하이퍼 부스터는 돈 아까운 느낌이 단 하나도 들지 않는 게 진짜 내 피부가 개선되는 게 눈에 보이는 기능만 세 가지가 들어있거든요. 이엠티에스 모드로 내 피부의 길을 뚫어주고, 부스터 모드로 유효 성분을 넣어주고, 알에프 모드로 심부열을 자극해서 콜라겐 촉진에 도움을 준다. 요렇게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엠티에스 시술 아시죠? 엠티에스 시술의 원리가 정말 마이크로 미세한 이런 침이 나 있는 롤러를 이렇게 밀어서 얼굴에 미세한 구멍, 즉 상처를 내고 거기에 이제 유효 성분이 있는 제품을 바르고 넣어서 재생 반응을 유도를 해주는 건데, 엠티에스는 롤러로 이렇게 밀어서 쓰다 보니 이제 위생적인 문제가 있어서 감염의 위험이 있고, 이게 직접적으로 상처를 빠바바바바박 내는 거다 보니까 이 다운타임이 이, 삼 일 정도로 긴 편이고 여러 가지 뭔가 부작용이 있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나온 게 바로 이엠티에스 요 모드거든요. 이엠티에스 모드는 씻고 나서 완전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생 얼굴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띄워가지고 피부를 이렇게 스쳐주면 되거든요. 스쳐보면 뭔가 타닥타닥 뭔가 피부에서 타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따끔따끔하고 뭔가 솜털이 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게 각질층에 미세한 구멍을 내가지고 유효 성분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뚫어주는 거예요. 이게 비접촉이다 보니까 위생적이니까 감염 위험도 없고 다운타임도 없고 부작용도 거의 없거든요. 이렇게 이엠티에스 모드로 길을 열어주고 나서 이제 스킨케어 제품을 바르고 부스터 모드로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부스터 모드는 이렇게 흰색 엘이디가 나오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판이 되게 판판하고 크기도 널찍하잖아요. 이렇게 금방금방 밀어주면 길을 따라서 스킨케어가 진짜 쫙 흡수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밀어주다 보니까 피부가 이 유효 성분을 오래 머물고 있으면서 결이나 톤 정리가 되는 거죠. 제가 이 닥터탱글의 원래 첫 번째 제품인 요 탱글이도 가지고 있는데 이거보다도 이거의 부스터 모드의 효과가 정말 몇 배나 좋다고 체감이 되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여기 안에 그냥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 업글 버전인 거예요. 그리고 직접적인 비교는 할 수 없지만 이거 말고 다른 디바이스 유명한 걸 썼을 때보다도 훨씬 더 피부가 스킨케어가 잘 절여져가지고 야들야들해지고 매끈매끈 번떡번떡 광이 나더라고요. 피부가 진짜 완전 많이 개선이 됐구나 이런 걸 느끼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옆에서 남친구가 자기 요즘 피부가 너무 좋다, 부럽다 이런 말까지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다른 사람들 눈에도 보이는 거야. 또 하나 추가적으로 느껴지는 느낌이 있는데 피부가 딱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게 막 어, 따뜻하네 하고 만져보면 여기 따뜻하지가 않아. 그게 바로 내 피부 안에 심부열을 자극시켜주는 건데, 부스터 모드에도 심부열을 자극해주는 기능이 있지만 심부열을 자극해주는 기능으로 완전 나온 게 알에프 모드입니다. 알에프 모드는 이렇게 주황 색깔 엘이디입니다. 알에프 모드가 이제 고주파를 이용하는 기능이거든요. 이 고주파를 이용해서 밀어주다 보면 이 피부 안속 깊숙이에 심부열을 자극을 하면서 피부 안에 은은한 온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실제로 막 겉에가 뜨거워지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이 심부열 자극을 했을 때 효과가 뭐냐? 바로 콜라겐, 엘라스틴이 재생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피부과 시술에서도 심부열을 자극하는 원리랑 비슷하게 볼 수가 있는데, 특히 피부가 흘러내리는 것 같다 싶을 때 이 알에프 모드를 집중적으로 조져주면 뭔가 피부가 안에서 탄력이 안쪽에서 막 차올라가지고 좀 뗀뗀하게 들러붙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피부 속 혈류를 촉진시켜가지고 딱 하고 나면 갑자기 피부가 막 환해 보이는 것까지 실제로 눈에 느껴지는 정도예요. 저는 일주일에 이엠티에스는 뭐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딱 두 번 써주고 있고, 부스터 모드나 알에프 모드는 번갈아 가면서 그날그날 상태에 맞춰서 골라서 써주고 있고요. 이런 뷰티 디바이스를 잘 쓰기만 해도 중장년층에는 안티에이징, 우리 같은 이런 엠지세대에는 slow aging, 그리고 요즘 남성분들도 피부관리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런 그루밍족들까지 모두에게 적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온 가족이 이 하나로 효과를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설명이 좀 길었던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꾸준히 보여드리면서 조금 스포를 살짝 했던 건데, 이거 제가 시딩 받고 그냥 써봤거든요. 너무 좋은 거야. 아, 이거 마켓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마켓이 드디어 성사가 됐어요. 제가 구월 중순쯤에 마켓으로 정말 최최최최 최저가로 가져올 예정이니까요. 자세한 정보랑 내용은 또 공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으로 또 혈행 개선인데요. 혈행이 피가 다니는 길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 길로 피가 이렇게 흘러다니면서 나한테 필요한 영양분이나 산소를 공급을 해주고 또 이동하면서 노폐물도 같이 치워주는 그런 길을 뜻하는 건데, 이 혈행이 저하되면서 나타나는 특징이 손발이 붓고 막 차갑고 사람이 좀 칙칙해 보이는 그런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저를 대입해서 생각해보니까 완전 저도 필요했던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바닥에 앞바다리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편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다리를 많이 이렇게 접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다리 쪽에 혈액이 좀 정체되면서 순환이 안 되고 붓기가 생기고 심지어 다리가 진짜 많이 저리거든요. 또 일을 많이 해서 잠이 줄어들다 보면 자면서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져서 혈류가 또 저하가 돼버리고 또 사회인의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도 혈관을 수축시킬 수도 있다고 해요. 혈액순환이 잘 됐을 때 그냥 얼굴이 막 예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 자체가 두뇌, 신장, 근육까지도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에 뭔가 첫 발걸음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좀 도움을 얻고자 제가 여러 가지 서치해서 좀 찾아서 섭취하게 된 게 바로 이 셀루라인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아침이나 점심 먹고 하루에 두 알 정도 먹어주고 있어요. 이거 주의하셔야 될 점이 혈액 응고 억제제를 섭취하시는 분들은 이 출혈이 과다해질 수 있어서 피해 주셔야 하고 임산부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피해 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술 전후로도 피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이 셀루라인에서 가장 유명한 원료가 은행잎 추출물인데 은행잎 추출물이 혈행 개선이랑 기억력 개선의 기능을 인증받은 원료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본 효과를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붓기 완화. 제가 아까 아빠 다리 하니까 뭐 다리도 저리고 많이 붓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달 정도 꾸준히 먹었을 때 이 다리 저리는 현상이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확실히 피부의 톤이 정말 좋아지는 것 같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진짜 기억력이 좀 좋아졌나 싶어요. 제가 최근에 진짜 진짜 일이 많았는데 저는 일이 진짜 많을 때 하나하나 다 적어놔야지만 그걸 또 확인을 해야지만 기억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 기억이 안 나 뭐지 하고 핸드폰을 확인하려고 짚는 순간에 아 맞다 그거였지 이렇게 기억이 나. 이것 때문이라고 완벽하게 말할 순 없지만 사실 제가 기억력을 위해서 따로 하는 건 없는데 그러면 요것 때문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히 추측을 해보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혈행 개선의 부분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텐데 어, 이런 증상이 나한테도 있다고 하신다면 이 혈행 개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서 자기한테 잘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내 얼굴이 줄 수 있는 좀 인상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얼굴에서 가장 뭔가 인상의 변화를 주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눈썹입니다. 여러분들 그 소녀시대 효연이 눈썹 바꾸기 전후 그 짤 아시죠? 약간 옛날에 좀 이런 눈썹에서 완전 부드럽게 요즘 인상으로 바뀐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저는 뭐 모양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눈썹 색깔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물론 모두가 눈썹 색을 뭐 빼야지 예쁘다는 건 절대 아니고 내 눈썹 때문에 T존이 너무 부각되어 보이고 뭔가 남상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든다 하시면 눈썹 색을 좀 죽여주시는 게 정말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정말 추구미의 영역이지만 이 한 끗 차이가 뭔가 인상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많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눈썹 탈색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저야 뭐 눈썹 탈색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눈썹 탈색 너무 쉬운데 저도 가끔은 까먹고 너무 오래 방치해서 눈썹이 진짜 뻣뻣하게 노란색 하얗게 빠진 적도 있기도 하고 초보분들은 뭐 시간을 지키기도 어렵고 뭐 약을 제조하는 비율이나 이런 거에서 많이 어렵고 부담스러워해서 도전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찾은 게 바로 눈썹 염색입니다. 제가 눈썹 염색은 아 이거 효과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솔직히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어느 날 탈색 다 쓴 거야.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라도 해봐야겠다 하고 요거를 했는데 신세계인 거야. 이게 기존 눈썹 까만 컬러에서 자연스러운 브라운까지만 빠져가지고 뭔가 실패할 확률도 적으면서 인상은 부드러워지면서 또 자연스러운 눈썹을 만들어줘가지고 좋더라고요. 일제, 이제를 같은 비율로 잘 섞어주고 저는 눈썹 옆에 피부가 좀 약해가지고 크림을 좀 도포를 해준 편이고요. 다음으로 염색약을 눈썹 사이사이에 넣어주고 위에 도톰하게 쌓아서 한 이십 분 뒤쯤 닦아내보면 정말 부드럽게 빠져있는 눈썹이 되더라고요. 눈썹을 좀 부드럽게 빼주고 난 뒤에는 메이크업 색조를 이제 이리저리 바꿔도 뭔가 좀 더 부드럽게 잘 얼굴에 녹아드는 느낌도 들고 눈썹이 조금 밝아지면 살짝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거든요. 약간 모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면서 자연스럽게 화려하다? 그런 느낌이 돼서 완전 제 추구미에 딱이거든요. 저는 실제로 메이크업 했을 때 눈썹이 까말 때보다 이렇게 좀 부드럽게 풀어졌을 때가 얼굴이 진짜 촌스러움이 날아가 보여서 이건 정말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빠짐없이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디 케어인데요. 저는 특히나 바디에 뭔가 색소 침착이나 탄 부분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써서 바디 미백에 관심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제가 오늘 쓰는 제품들로 바디 미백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진짜 놀랐던 게 바디로션 안 바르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두피에 이어서 이 바디도 피부이기 때문에 보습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얼굴은 좀 반딱거리는데 바디가 뭔가 매끈하지 않고 좀 퍼석한 느낌이 들면 그것도 약간 이렇게 좀 부조화스러운 느낌도 들고 저의 추구미랑은 좀 먼 느낌이더라고요. 특히 바디는 우리가 옷도 입고 실생활에서 마찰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받으면서 건조해질 일도 많은데 마찰까지 일어나면 색소 침착이 더 심하게 생기는 건데, 특히나 바디는 뭔가 수분이나 미백 관리를 안 해주면 뭔가 노화가 더 빨리 가속화되는 거는 물론이고 착색도 더 진해지기가 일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약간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는 편인데 제 친구들도 솔직히 제 막 어깨 만져보더니 야, 너 피부가 왜 이렇게 애기같이 부들부들하냐 라고 할 정도로 약간의 자부심이 있는 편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습관 들이는 게 제일 어렵고 습관만 들이면 그냥 자석처럼 따라 붙게 될 거예요. 먼저 저는 이런 미백 패드 이용해서 각질 정리해주면서 미백 기능을 넣어주거든요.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거는 요 구달의 비타씨 요 패드인데 그냥 이거 아니더라도 미백 기능이 있는 패드를 써주시면 돼요. 이거 미백 패드는 특히나 착색이 심한 부위 있잖아요. 이런 팔꿈치나 겨드랑이, 목이 더 까만 분들, 어깨가 뭐 많이 탔다, 뭐 복숭아뼈, 뭐 사타구니 이런 느낌으로 진짜 특히나 미백 관리가 집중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요거를 써주는 거예요. 이게 각질이 쌓이면서 색소 침착을 더 심하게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패드로 이렇게 닦아주면서 각질을 청소해주면서 미백에 효과적인 성분을 넣어주는 거죠. 이거 이번에 보니까 리뉴얼 됐던데 이 전 제품보다 실제 사용하면 훨씬 더 좋아졌더라고요. 그리고 비타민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로 봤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패드 하나 꺼내가지고 일단 목을 좀 닦아줘요. 목을 닦아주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 닦고 어깨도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이렇게 닦아주고 내려가면서 무릎 한번 닦고 요 발 옆에 복숭아뼈까지 싹 닦아주면 완성이거든요. 한 두 장 정도를 쓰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주면 진짜 점점 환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저는 특히나 많이 느꼈던 게 겨. 제가 이 팔 지흡 수술을 하고 나서 겨드랑이에 없던 착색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걸로 관리를 계속 계속 해주면서 많이 개선이 되었다는 점. 보면 이게 수술 후에 생긴 요런 뭔가 이렇게 접힌 자국 같은 착색이거든요. 이게 원래 여기 중앙까지 이렇게 새까맸는데 여기는 보면 꽤나 하얘졌죠? 그리고 겨드랑이를 이걸로 닦아주면 좋은 게요. 인그로운 헤어가 안 생깁니다. 각질 정리를 잘해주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제 쓰는 게 바디로션. 이렇게 패드로 한번 닦아주고 이제 바디로션으로 한번 싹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비클리닉스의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 brightening tone-on 바디로션인데요. 이것도 제가 사서 쓴 지 지금 한 달 정도 되는데 효과를 진짜 본 것 같아요. 제가 올리브영 오프라인몰 매장을 가서 하나하나씩 좀 둘러보면서 비교해서 이걸 온라인몰로 그날 구매를 했거든요. 우리나라 규정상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화장품의 오 퍼센트가 최대 용량으로만 넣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최대 용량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건데 이거 진짜 제가 한 달 동안 꾸준히 써본 결과 분명히 여름철 피부가 탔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안 탄 것 같다 플러스 뭔가 타기 전만큼 하얀 느낌이 유지되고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차곡차곡 탔던 거를 차곡차곡 덜어주는 느낌? 약간 누런기를 확 덜어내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거를 진짜 많이 느꼈을 때가 씻기 전에 이제 싹 다 벗고 들어가서 거울을 보잖아요. 에? 몸이 왜 이렇게 하얀 것 같지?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게 나이아신아마이드 있는데 이렇게 짜보면 안에 비타민 캡슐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미백의 효과를 좀 직접적으로 바디 피부에도 줄 수가 있으면서 이게 약간 상큼한 레몬향이 나서 거부감도 없는데 이게 되게 촉촉한 제형이거든요. 저는 진짜 꾸덕한 걸 절대 못 써가지고 근데 이게 촉촉하게 다 바르기도 스무스하게 쉬우면서 흡수도 빠른데 진짜 좋았던 게 바로 퍼석해지는 느낌 없이 이 윤기를 머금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색소 침착이 심한 부분에는 미백 패드를 이용해가지고 각질 정리해주고 그다음에 이 바디로션으로 전체적인 몸을 한번 코팅시켜주듯이 보습을 넣어주니까 바디도 slow aging하는 기분? 자, 이렇게 해서 저만의 뭔가 야금야금 예뻐질 수 있는 꿀팁을 좀 담아봤는데 사실 더 많은데 못 담은 게 더 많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 좀 추려서 가져왔는데 이번에 영상 보고 반응 괜찮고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또 이 탄도 끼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꿀팁 여러분들 걸로 잘 흡수를 하셔가지고 적용을 해보시면 정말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니까 그냥 이거 알고만 있는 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거든요. 꼭 실행으로 바꿔서 해보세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 일상은 여기 인스타에서 자주 올라오니까요. 인스타도 많이 구경하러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